안녕하세요. 저는 갯나리반 이하준입니다. 제가 가고 싶은 나라는 호주입니다. 호주, 호주 국기는 여기 있고, 수도는 호주의 수도는 캔버라입니다.
보여주세요. 캔버라가 어디 있는지. 음, 그 다음은요.
그 다음은 언어, 언어는 세계 공용어인 영어를 사용합니다.
네.
동물은 캥거루, 코알라이고요. 건축물은 시드니에 있는 호, 오페라 하우스입니다. 날씨는 호주는 한국과 겨, 계절이 반대입니다.
계절이.
한국이 겨울이면 호주는 여름입니다. 지금
그럼 우리가 지금 가을이니까 얘네는 무슨 날씨야, 아준아?
음,
봄이겠네. 자, 지금까지
저의 얘기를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근데 나 캥거루 못 봤어.
캥거루 보여주세요.
엄청 많이 봤어.
어.